낙엽처럼 살아온 내 모습이 부끄러워 나의 모습 감추려고 어두운 길 걸었네. 교만으로 물든 이 몸 내 뜻대로 살다가 지쳐서 넘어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피 묻은 손 나를 잡아 주셨네.
오늘 제목 말씀은 성령을 따라 행하라, 성령을 따라 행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령은 우리 인생의 길을 인도하시는 내비게이션과 같습니다. 우리 인생의 삶이 실패하지 않기를 원한다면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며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님은 우리 인생의 상담자, 그리고 보호자, 인도자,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성령님은 우리 인생의 스승이며 멘토자가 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14장 26절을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 인생의 진정한 멘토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의 인생길에 오셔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기름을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에게 능력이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교제하기를 원하시며 교통하기를 원하시며 우리의 상담자로 오셔서 무엇이든지 물어보고 성령의 인도함을 쫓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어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를 원하시며 형통의 길로 인도해 주시겠다고 말씀을 통해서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성령을 따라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의 사람이 되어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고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성령의 사람과 육신의 사람이 다르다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16절을 보면 내가 이르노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아멘. 우리는 성령을 따라 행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육신의 생각과 성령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생각을 우리는 잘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성령을 따라 살기를 원하십니까? 성령을 따라 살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성령을 따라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의 마음은 악령과 성령이 같이 공존하며 항상 이기는 자가 되어 성령의 뜻을 쫓아 살아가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신을 입고 세상에 사는 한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악한 어둠의 영들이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언 4장 23절에 그런 말씀을 하고 계셔요. 모든 지킬 만한 것보다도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을 잘하고 악한 영에 사로잡혀 육신의 생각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의 실패의 원인은 바로 인간의 생각으로 사는 것이 문제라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는 영적인 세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육신의 사람은 영계의 세계를 깨달을 수가 없고 성령을 따라 살지 않으려고 합니다. 육신의 사람과 영의 사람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슬릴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속 안에는 어떤 영이 지배하고 있는지, 악한 영이 지배하고 있는지, 성령으로 지배를 받고 있는지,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영이 거하는가에 따라서 우리는 육체의 소욕을 거슬리게 하는 성령을 따라 살지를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살기를 원하고 계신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17절을 보면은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그러죠. 육체의 소욕은, 본문 17절을 보세요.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슬린대요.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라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두 사람이 있어요. 한 사람은 육체의 사람이요 또 한 사람은 성령의 사람입니다. 우리가 입으로 어떻게 말하는지에 따라 육신의 사람인지 성령의 사람인지 우리가 구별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술집에 가자, 노래방 가자, 고스톱 치자, 세상적으로 즐기고 죄짓는 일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육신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육체의 사람은 육신의 소리, 세상 소리를 하며 육체의 소욕을 채우려고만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육신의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영적인 생명의 말씀을 설교해도 육신의 사람은 잘 들려오지가 않습니다. 근데 성령의 사람은 달라요. 한마디만 하면 열 마디를 깨달을 수가 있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기도하자, 말씀 보자, 찬양하자, 전도하자, 누구를 도와주자, 하나님이 기뻐하는 소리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성령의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어떤 영이 역사하는지에 따라서 우리는 성령으로 지배를 받을 수도 있고 어둠에 사로잡혀서 육신의 생각으로 인간의 생각으로 잔머리 굴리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실패의 삶을 살아가는 두 가지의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확실하게 우리의 인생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성령을 따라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성령의 사람은 하늘의 소리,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합니다. 성령을 쫓아 살기를 원하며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사람과 육신의 사람은 서로 다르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성령의 생각은 육체를 거슬리게 만들기 때문에 이들은 서로 대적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 안에서 소리 없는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사도 바울도 내 마음의 육체 속에서 원치 않는 또 하나의 법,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고 탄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7장 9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원하는 바, 사도 바울이 원하는 바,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내가 원하는 것이 그것이 아닌데 엉뚱한 생각을 하며 엉뚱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죄악의 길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20절에 보니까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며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라는 것입니다.
20절에 우리 안에 어떤 영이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자기 안에서 내 마음에서 전쟁을 일으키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7장 20절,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원치 않는 그것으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내가 성령을 따라 살고 있는가? 아니면 육체의 소욕으로 육체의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것입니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고 뭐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아니고 우리가 아니고 내 속에 거하는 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켜라. 내 마음과 생각, 행실을 지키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을 때 성령님이 도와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7장 21절에 사도 바울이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내가 선을 원하며 선을 행하기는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아멘. 그럼 우리 안에 악이 함께 공존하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 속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22절에 보니까 내 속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아멘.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있는데 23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우고 있다고 그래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스스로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 것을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런 길을 가고 있는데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살기를 원하는데 원치 않는 내 속에서 다른 생각을 하며 다른 마음을 가지고 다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악의 길이고 어둠이 역사하는 사단의 세력이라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내 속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만 그렇게 인생을 살지 않는 또 다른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근데 양심에서 알고 하나님은 확실하게 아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이 역사가 어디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내 지체 속에서, 내 마음의 속 안에서 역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속 내면을 내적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23절을 보세요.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아멘. 오늘도 우리가 인생을 승리하기 위해서 이 모든 문제 가운데서 내가 이렇게 살까 저렇게 살까 생각하면서 또 다른 마음의 생각으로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길을 선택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믿음으로 승리하고 예배의 자리에 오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말씀을 아주 적나라하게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스스로 사도 바울이 느끼고 있어요. 24절에 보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이런 육신의 생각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않으면 우리는 실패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소욕과 육체의 소욕이 서로 싸움을 하며 사도 바울을 사망의 길로 이끌어 가고 있다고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성령의 사람과 육신의 사람이 다른 것을 말씀하시며 육신의 생각은 사망의 길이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8장 5절에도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생각 속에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인생길이 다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8장 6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면 사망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우리에게 이 길이 잘못된 것이고 이 길은 축복의 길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사도 바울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시면서 로마서 8장 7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육신의 생각으로 인간 생각으로는 절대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을 통해서 성령을 따라 행하라, 성령을 쫓아 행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말씀하시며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로마서 8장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성령의 생각으로 살지 않고 사는 것을 육신에게 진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으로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육체의 소욕대로 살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분명히 우리에게 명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아멘. 확실하게 우리에게 영으로서 하나님의 영의 인도함을 받으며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의 은혜법, 성령의 생각으로 성령의 뜻을 쫓아 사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성령을 쫓아 산다는 게 무엇인지 우리는 집중적으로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어떤 영이 역사하고 있는지 성령의 뜻을 쫓아 살기 위하여 육체의 소욕을 버리라고 말씀하셔요. 지금 내 인격과 삶의 형편이 만족스럽지 못하다면 분명히 우리는 육체의 소욕대로 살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안에 들어와 있는 악한 영들을 말씀을 근거하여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적, 악한 영들을 우리 스스로 잘라버리고 뽑아버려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19절의 말씀을 보면은 내 안에 쓴뿌리를 뽑아내야 됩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 안에 있는 악한 생각들을 뽑아버려야 돼요. 본문 19절에 보면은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하면서 내 안에 이것이 들어있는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을 보세요. 갈라디아서 5장 19절을 보면서 우리 안에 이런 것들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스스로 성령으로 사로잡혀서 이런 것들을 뽑아버려야 돼요. 그래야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아주 강력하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5장 19절 보세요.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아멘. 우리 육신의 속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역사하는 그의 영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뭐가 있어요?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20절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열함과 이단과, 이런 쓸데없는 것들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내 안에 어떤 영이 역사하고 있는지 뽑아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대로 우리 안에 두고 있으면 성령님이 내주하실 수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성령의 은혜의 법으로 육체의 소욕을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자는 먼저 거룩한 영성을 소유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안에 내적 치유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성령을 조명을 비추고 어둠의 영을 불살라야 돼요. 우리 안에 쓴뿌리를 뽑아내야 성령님이 내주하셔요. 우리 스스로 이 말씀을 읽으면서 내 안에 이런 어둠의 영들을 뽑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쓴뿌리를 뽑아내야 성령님이 아주 강력하게 역사하십니다. 육신의 열매는 성령의 열매와 다릅니다. 분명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육신의 생각과 성령의 생각이 다르다고 말씀하셔요. 육신적인 생각에는 죄가 가득합니다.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하는 것, 도덕적인 부정함과 부끄러움을 모르는 음란함이 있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육신의 열매들, 이것들을 죄의 싹을 잘라버리는 것이 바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스스로 뽑아내고 잘라버려야 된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감춰진 죄악의 쓴 독초의 쓴 뿌리들을 뽑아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확실하게 우리 안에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이런 것들 다 뽑아버리고 없애버려야 돼요. 21절에 투기와 술 취함과, 술 취함이 여기에도 기록돼 있잖아요. 연말이 되면 술 취해서 그렇게 방탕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다 잘라버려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22절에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사는 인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런 말씀 속에서 우리가 영적 성숙하기 위해서 우리가 내 자신의 내면을 성령의 빛을 비추어 스스로 뽑아내고 우리가 성령의 영적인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눈은 언제나 우리의 영혼에 관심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고난의 문제는 영적 성장을 원하시며 우리의 영혼이 예수님의 성품을 닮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성품은 성령의 열매예요. 그렇기 때문에 본문 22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랑이 얼마만큼 있는가? 사랑이 없으면 여러분들은 성령의 사람이 아니에요. 사랑의 열매를 맺힐수록 성령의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이 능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과 희락이 들어있어요. 성령에는 희락이 있습니다. 짜증내고 불평하고 계속해서 그렇게 낙심하고 다운되는 거, 이런 거는 성령의 열매가 아니에요. 어둠의 영들이라는 것을 여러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육신의 생각으로 자꾸 짜증내고 불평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육체의 소욕을 쫓아가기 때문에 성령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래 참음, 인내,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런 법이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자기 자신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떤 것이 약한지 성령의 열매가 내 안에서 자라고 있는가. 그래서 모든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 성장을 원하고 계셔요. 사랑의 열매, 사랑은 하나님의 본체를 말씀하고 계셔요. 하나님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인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심령에 성령의 기름을 공급받고 영의 사람으로 바뀌어지기를 원하고 계셔요. 본문에 성령의 열매를 9가지로 말씀하시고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육신의 생각을 깨뜨리고 인격의 열매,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내면이에요. 영혼의 일에 관심이 있습니다. 내 자신의 인격의 열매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골로새서 2장 9절에 보면은 그 말씀이 있어요.
골로새서 2장 9절에 보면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이 어디로 거하느냐면 성령이 우리에게 임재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신의 모든 충만함이 육체로 거하고 있어요. 우리는 기도하면서 환경적인 것이 변화되기를 원하지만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에 관심이 있고 우리의 내면을 다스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골로새서 2장 9절로 11절에 보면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어디로 거하고 있어요? 육체로 거하고 있습니다. 육체로. 아멘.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랬어요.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아멘. 무엇으로 충만해졌어요? 성령의 열매로 충만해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의 권세와 머리시라. 아멘. 이 능력의 역사로 우리를 끌어당기고 있는 것입니다. 능력의 단계로 올라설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아멘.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골로새서 2장 11절 보세요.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대요. 이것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아멘. 육신의 몸을 벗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아멘. 육의 몸을 벗는 것이에요. 육신의 껍질을 벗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을 벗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시죠? 우리가 성령을 받아서 육적인 몸을 벗고 영적인 사람으로 거듭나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을 얼마든지 살아갈 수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육신의 껍질을 벗으면 벗을수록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성품이 축복의 통로예요. 우리에게 능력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권세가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복음 4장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가복음 4장 18절에 보면 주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에 할례를 받고 마음의 생각에 행동에 할례를 받고 육신의 소욕을 벗어버리고 육신의 생각에 바꿔버리고 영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면서 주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셨으니. 아멘. 누가복음 4장 18절에 주의 성령이 지금 우리에게 임하고 계신 거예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사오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아멘. 성령님이 어디에 임했어요? 육신에, 우리 육신의 마음의 심령 가운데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셨다 그랬어요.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이것은 바로 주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그렇게 예수님의 하시던 사역을 우리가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랬어요. 성령님이 우리에게 내주하셔야 돼요. 성령님이 어디에 역사하셔요? 우리 안에서, 우리 가운데서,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옆에서, 우리 뒤에서, 우리 앞에서 계속해서 성령님이 임재하시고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고 계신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 말씀이 그냥 지나가는 말이 아니라 우리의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무엇을 받게 돼 있어요? 권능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권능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랬어요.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고 난 다음에 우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증거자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되는 역사 속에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에게 능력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은혜 가운데 살기 위하여 사도 바울과 같이 우리는 오직 성령의 뜻을 쫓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십자가의 도를 깨닫고 십자가의 은혜로 살기로 작정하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24절을 보세요. 본문 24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사도 바울과 같이 이런 인생을 살아야 돼요. 그리스도의 예수의 사람들은 십자가에서 정욕과 탐심을 다 버리고 십자가에 못을 박으래요. 그러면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그렇게 말하잖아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랬어요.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누가 살고 있어요? 성령님, 예수님, 성령님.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에게 이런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과 같은 인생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본문 25절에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성령으로 살다가 육체로 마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살아야 돼요. 아멘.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라고 말씀하죠. 끊임없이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 우리의 내면을 다스리기를 원하셔요. 우리의 마음 자신을 다스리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길에 풍성한 열매를 맺어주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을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오늘 중요한 것이 뭐예요? 우리에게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을 따라 살기를 원해요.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성령을 따라 사는 삶과 육신의 생각으로 사는 삶을 아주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육체의 소욕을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의 못을 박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라디아서 6장 8절에 보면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고 우리에게 확실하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분명히 육신의 생각으로 살지 마시고 육신의 생각을 복종시켜야 돼요. 아멘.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됩니다. 또 다른 나의 지체 속에서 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속에 전쟁이 일어났어요. 소리 없는 전쟁을 치르고 있어요. 우리의 마음의 생각으로 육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성령의 뜻을 쫓아 성령의 지혜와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며 살아야 우리 인생에 차고 넘치는 축복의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되는 역사입니다. 우리는 영의 사람으로 길들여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 성령의 인도함을 확실하게 받으며 승리하는 인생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은 분명히 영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성령의 은사, 성령의 지혜, 성령의 능력, 성령의 말씀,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성령을 쫓아 행하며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차고 넘치는 풍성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